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알테오젠이고요. 자, 알테오젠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아셔야 되는 건 2023년도 들어서 우리나라 이 K바이오라고 하죠. K바이오 업계들 중에 가장 핫한 종목이다. 가장 뛰어난 종목이고 우리가 바이오 종목 중에 하나를 매매를 해야 된다면 이 알테오젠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의 인수 이슈가 불거지면서 이제 9월 달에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여러분들 모두 다 이 급등하는 시기에 알테오젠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셨을 겁니다. 알테오젠의 기술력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도 이 인수라는 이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이슈가 되는 재료 때문에 관심을 가졌을 거고, 이 인수뿐만 아니라 이 기술에 대한 내용까지도 자세하게 알고 계셨던 분들은 아마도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순간에 저희처럼 이런 눌림목 타점에서 이 매수를 하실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 고스란히 이 반등할 때 요 상승폭의 수익을 모두 다 가져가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후에 이 차익 실현 이후에 공매도 세력 등장을 하죠. 공매도 세력 등장해서 이런 식으로 급락을 했었을 때도 충분히 매수해서 다시 한 번 더 반등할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으셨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매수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께 모두 다 미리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 알려드렸고요. 지금 제가 알테오젠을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는 거는 이 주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거래량 때문입니다. 이 거래량에서 보시면요, 바이오 종목이고 그리고 현재 주식시장이 상당히 좋지 않고 국제 정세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외인과 이 기관이 이 상당히 발빠르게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이 상당한 거래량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루하루 이 등락폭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등락폭이 거의 한 10% 그 이상을 기록하는 경우도 있고요. 매일매일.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들어가게 되면 단기적으로도 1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알테오젠의 기술력에 대해서 이미 수많은 조사를 많이 해왔고, 그리고 그런 분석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인수 이슈가 불거졌을 때도 이 이슈가 주가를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서 저희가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수가 있었죠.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바로 당일에 매매를 해서 그 다음날에 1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도 있었고요. 최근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료들을 여러 가지 고려를 한다면 충분히 우리가 알테오젠을 장기적 관점에서도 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으로서 볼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현재 이 바이오 종목들이 알테오젠을 필두로 해서 이 전반적으로 바이오 섹터 자체가 이 추세를 상승 추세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충분히 이 알테오젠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지금부터 이 단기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장기적으로도 그렇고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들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자, 우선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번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이 수익 나는 알테오젠의 매수 매도 타점들 모두 저희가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집하고 또 이 지금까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이 공유해왔던 정보들 여러분들에게도 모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매수 매도 타점과 매매 전략이 완성된 이 추천 종목을 저희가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 010-2648-7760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요, 이 참여 링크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링크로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인원 제한이 있으니까요. 이 들어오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를 보내셔야 되고요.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있으셔도 이 매 재료와 주가 상승 가능성 따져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적정 가격과 거리가 멀다면 과감히 손절을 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이 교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추천 종목들은요, 매수 가격이 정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매매 횟수와 이 비중과 같은 이 전략, 매매 전략이 있어서 수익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추천 종목은 저희가 잘 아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급변동해도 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고요. 또 수익 나는 건전한 포트폴리오를 위해서라도 최소한 이 무료 정보방은 활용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나 보유 중이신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의 제 번호로 많이 보내주신 종목을 우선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다뤄서요. 영상으로나마 간략하게 종목 진단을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무료 정보방 참여도 해보시고요. 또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가지고 종목 진단도 받아보시고 이 수익 나는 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제가 주식시장에서 현재 외인과 이 기관이 서로 매매를 하면서 이 상당한 거래량을 만들어내고 있고, 주식시장이 10월 들어서 상당히 안 좋아졌죠. 하락장에서조차도 이 외인과 기관이 서로서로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이 알테오젠의 하루 등락폭을 거의 10% 또는 10% 이상을 만들어내면서 이 상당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겠죠. 자, 하지만 알테오젠이 뭐 유럽이나 이런 쪽 가서도 실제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지금 많은 이 제약사들과 파트너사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ALT-B4라고 하는 이 피하주사 제형 플랫폼 기술 있죠. 이 기술 자체는 워낙에 유명했고, 그리고 지금도 많은 대형 제약사들이 이 기술들을 적용을 해서 새로운 신약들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기술을 사용하고 싶었던 그런 제약사들도 많이 있었을 테고, 그리고 신규로 파트너십을 하고 싶은 회사들도 상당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유럽에 이 방문을 했었을 때 유럽에서 실제로 만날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이 알테오젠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았고, 이 신규 파트너사들도 알테오젠과 이 제휴를 위해 이 만남을 상당히 많이 주선을 하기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 자, 그래서 기존에 이 머크 인수설이 돌았던 머크와의 이 파트너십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또 새로운 어떤 제약사들과도 연계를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ALT-BB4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물질은 이 ALT-B4에도 들어가는 요 피하주사 제형 플랫폼 기술에도 들어가는 히알루로니다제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있는 수많은 이런 효과들, 그래서 이 활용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활용성을 유럽의 많은 제약사들 쪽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아일리아 바이오 시밀러 제품, 이 제품에 대해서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자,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어떤 원천 기술, 3대 기술에 대해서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중에 하나가 ALT-B4 이 기술이고, 자, 이 기술이 머크를 통해서 4조 6천억 원의 이 매출을 기록을 했었고, 그런데 알테오젠은 이런 기술들 말고도 이런 단독 물질로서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은 제약사한테 관심을 받고 있고, 그리고 시밀러 쪽 사업도 상당히 잘 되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한 건으로 4조 6천억 원을 이끌어냈다라는 매출에도 우리가 관심을 가졌지만, 이런 수많은 파이프라인들이 알테오젠의 이 미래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에 따라서 이 주가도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저희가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하루에도 급등락을 10% 이상씩 반복하면서 외인 기관이 계속해서 손바꿈을 하면서 거래량을 일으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더더욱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상황에서 저희가 이 매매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9월부터 시작을 해서 매매 관점으로 알테오젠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했던 순간에도 일반적으로 단기 급등했다가 이렇게 주가가 꺼져버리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인수 관련된 이슈 포함해서 어떤 기술력, 그리고 이 기술을 통해서 나오는 이 매출, 그리고 이 기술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 파이프라인들, 이런 모든 것들이 겹쳐져서 결국은 이런 눌림목 타점을 만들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저희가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알테오젠은 워낙에 오랫동안 이 주가를 봐왔고, 그리고 알테오젠이 하고 있는 이런 기술이라든가 매출 상황, 그리고 수많은 어떤 물질들, 그런 파이프라인들, 그리고 인수 관련 이슈들까지 이렇게 뜨거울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수익 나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뭐 아주 적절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는 것도 중요하죠. 자, 그것도 중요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는 이런 정보들을 상당히 잘 습득을 해야 된다. 그 정보들 중에서도 이 올바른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이 습득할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저희는 저희가 직접 이 습득한 정보들, 저희가 탐방을 통해서도 상당히 많은 정보들을 이 수집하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주가를 올릴 수 있을 법한 그런 정보들을 다 취합을 해서 저희가 정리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고 간결하게 제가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런 종목 레포트도 작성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정보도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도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셨을 때 저희가 모두 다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도 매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뭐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뭐 LS전선 아시아도 마찬가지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 이 매수 가격도 잡아드리고 또 비중까지도 다 잡아서 적정한 시기가 됐었을 때 여러분들께 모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이 9월 달에 보시면 저희가 이때 이제 매수 타점들 다 나갔었어요. 이때 매수 타점 다 나갔기 때문에 이 충분히 인수 관련 이슈로 해서 조금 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물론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면서 짧은 시간에 과열된 양상이었기 때문에 이 단기 수익으로 저희가 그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자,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급등락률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급락을 했었을 때, 공매도 때문이죠. 급락을 했었을 때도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매수 구간 가격대에 들어온다면은 이 충분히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10월 들어서 10월 한 달간, 9월 달까지 포함해서 요 두 달간에 상당히 저희가 단기적으로 해서 수익을 냈던 게 상당히 많다. 그랬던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도 상당히 저희가 매수하기에 좋은 위치에 되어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잡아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다 잡아드릴 거고, 자, 상당히 전략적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중 조절 같은 것도 다 해 나가면서 알테오젠도 이 단기로 수익 봐야 될 부분에선 단기 전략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요. 그리고 장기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점이 됐었을 때 또 장기 보유 전략으로다가 여러분들에게 이 복합적으로 이 전략을 써서 이 내용대로 저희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시면요, 이런 근거가 있어요. 매수 근거가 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면요. 이 종목에 대해서 기존에 잘 몰랐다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도 되시고 그리고 주식 실력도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죠. 적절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이 수익을 낼 수 있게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 이 적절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올바른 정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두 가지 저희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드릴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알테오젠이라고 자, 문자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알테오젠 관련해서도 지금 이전에 이런 단기 수익 냈던 이런 타점들, 그리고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장기 타점들까지도 모두 다 큰 수익 내실 수 있게 저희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런 올바른 정보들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레포트들부터 시작해서 무료 정보방 통해서 드리는 실시간 정보들, 이런 정보들까지도 모두 드리니까요. 이 해당 정보들 모두 활용하셔서 여러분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해볼 수 있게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 이외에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런 추천 종목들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추천 종목들 모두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드리고 있고요. 이런 추천 정보들 통해서도 지금처럼 좋지 않은 장세 속에서 이 충분히 수익 나고 또 계좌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과 또 관련 정보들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 참여 링크를 드리거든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이 관련된 정보들, 수익 나는 종목 정보들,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모든 정보들 다 받아가셔서 지금 현재 주식시장 상당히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다는 느낌도 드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계좌도 복구하고 또 수익이 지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가 상승 즈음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가격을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이 쉽게 매수 매도 가격을 받아서 이 매매를 하시면 이전에 뭐 다른 구독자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도 이 단기 수익률 10% 이상, 중장기는 3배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가 텔레그램 방과 자, 이렇게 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니까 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빠르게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다 보면 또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도 다 다르고 이 투자 성향과 또 필요로 하는 정보도 다르기 때문에 이 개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라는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가격과 대응 전략 그리고 해당 종목의 전망 관련 보고서 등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삼성전자처럼 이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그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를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도 잘 모르겠다, 뭐 그냥 종목도 추천해 달라 하시는 분들은 또 상단에 제 번호로 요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추천 정보도 동일하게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문자 보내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도 보길 원하시면서 또 현재 수급이 살아있고 단기 수익률 10% 이상, 중장기 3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다양한 종목에 대한 종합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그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이제 문자를 통해서 이 관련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부담스럽고 딱 내가 원하는 보고서라든지 매수 매도 가격 같은 특정 정보 딱 한 가지 두 가지만 받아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제 번호로 원하시는 정보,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 매수 매도 가격 또는 뭐 삼성전자 보고서, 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원하시는 정보만 콕 찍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고서 관련해서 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자, 이 보고서는 뭐 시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증권사 레포트는 아니고 저희 전문가들이 자체적으로 제작한 그런 보고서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탐방을 통해서 얻은 정보들과 또 분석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분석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쉽게 1, 20% 정도 뭐 수익 내는 수 있는 뭐 그런 정보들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일단 정보를 받아보셔서 실제로 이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뭐 보고서의 내용이 유익한지, 또 제시한 매수 매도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이 수익이 정말로 나는지 뭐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그만큼 저희들이 주식 관련 분석 그리고 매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좋은 무료 정보를 공유받아서 이 수익 난 투자의 기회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종목에 대한 정보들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자, 앞서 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자 보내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제가 더욱더 이제 간단하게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영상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파랗게 이렇게 주소가 하나 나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요. 자, 우측에 보시는 이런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제목 보시다시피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요 두 가지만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시고 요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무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 참여 신청이 됩니다. 자, 참여 신청이 된 즉시 좌측에 보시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대표 번호 1668-5230 번으로 이 단기 수익률 10% 이상, 중장기 3배 이상 바로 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및 이 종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이 전문가들이 기업 탐방 직접 가서 이 기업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거 다 보고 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자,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도 10%, 20% 이상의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우량 종목들에 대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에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란에도 제가 동일하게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시고 이 돈 되는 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맞춤 정보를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해주신 분들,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이 저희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맞춤 정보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맞춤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전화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 주도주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